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경영 21년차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? 일단 오늘 우리가 이 5경기 여러분들아 강승부 갈 수 있었던 가려고 했던 갈 수 있었던 이유, 가려고 했던 거는 뭐 우카든 현건이든 그 배구 경기가 아니었죠. 결국 뭐 이것도 어찌 보면 1년에 한 번 오는 찬스야. DB 경기 반대 모비스 승. 그죠? 그래, 결국 모비스 승과 오비스 역 5마일승까지 들어온다 아이가 여러분들아. 와, 근데 이거를 <laughs> 짝지를 그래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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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쓱승을 선택해버리네. 그러니까 딱 경기 결과가 나오니까 그냥 쓱승 낑글 필요가 없었어 그냥. 그자? 맞잖아. 그 쓱승 이거를 그냥 낑굴 필요가 없이 그냥 그 뭐야, 그냥 모비스 그냥 일반승 요걸 그냥 단풀로 갔어야 됐어 그냥. 결과가 나온 뒤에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쓱승을 낀가 가지고, 아 웬만하면 진짜 국내 경기 잘 이거 안 낀구는데, 아씨. 그자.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아, 이 모비스 이게 솔직히 너무 아쉽다. 그냥 우리가 역배일 때, 역 5마일승일 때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했잖아. 다 스토리까지 내가 이야기를 해줬잖아. 스토리까지 써주면서. 그자. 아 근데 그 4쿼터 경기를 보면서 이 속공 상황에서 김영민 그 인간 이거 2점 못 넣고 맛 3점 맞은 거, 그거 아니었으면 4점 차 돼서 진짜 역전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. 미친, 아니 미친 노마크 레이업을 놓쳐가지고 바로 맞쌈 맞았잖아. 백코트 안 돼가지고. 그게 엄청 컸었어. 그자. 아 그래서 좀 너무 좀 속상한데. 일단 여러분들아, 우리가 우리가 뭐야 내일 그 <laughs> 아니 그래, 그 경기 페퍼풀. 그리고 이제 내일 뭐랄까 진짜 그러니까 그것도 틱 많이 했었고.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강승부 플랜 자체가 어제의 원금만 가자고 했잖아. 그자? 어제의 원금만. 그래서 뭐 엄청난 뭐 타격 있고 뭐 이 정도는 솔직히 아니야. 근데 이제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이렇게 부러졌을 때 그런 분들이 있어. 이번 주 내내 같이 안 움직이다가 갑자기 뜬금 참여하는 분들이 있어. 그런 것들이 좀 내 입장에서는 속상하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거 좀 실패한 게 솔직히 너무 아쉽고, 내일 느바하고 내일 오후 경기 있지. 요거 한 주 마감 잘 해보자.
아시겠죠? 내일 오후 경기도 분명히 또 금액을 좀 올려가야 되는 게임이 있는데, 뭐 오늘은 솔직히 원래 플랜이 정확했어, 여러분들아. 그냥 강승부 가는 이유는 모비스 때문이었어. 모비스. 다른 경기들 때문에 강승부 가는 게임이 아니고. 1년에 한 번 오는 찬스 아이가 이것도. 우승하고 나서 다음날 요거. 아, 근데 쓱쓱요. 진짜 돌아보면 그냥 단폴로 조졌어야 됐어. 쓱쓱 이건 뭐 큰 의미도 없는데. 그자? 아무튼 간에 내일 느바하고 우리 은행. 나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거 삼생이 이렇게 이렇게 퍼질 줄은 몰랐다, 솔직히. 삼생이. 됐다. 여러분들 항상 지나간 거는 뭐 우리가 그 이야기해봤자 뭐 끝이 없다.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오늘 삼생이 이길 수는 없지만서도 풀은 분명히 할 거라고 봤던 게임인데 요렇게 퍼져버렸어. 야, 아무튼 간에 가보입시다. 느바이. 자, 가자. 좀 핵심적으로 딱딱딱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합시다, 여러분들아. 지금 뭐 느바 끝물에 이 팀이 어쩌고 저쩌고 뭐 1년 내도록 떠들었잖아. 자, 클블하고 휴스턴. 자, 요거 양쪽에 좀 상황이 다르제. 그자? 양쪽의 상황이. 결국 클블 같은 경우에는 뭐야? 기본적으로 미첼이 들어왔다. 그 다음에 3점 폭죽쇼가 나왔다. 그 다음에 4위를 해야 되는 동기부여가 분명하게 있는 상황이다. 그 다음에 휴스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올해 뭐 10위를 해야 되는 목표를 있긴 있으나 센군이 빠졌지, 여러분들아. 센군이 빠졌는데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가 잘 하긴 해. 근데 내일 이제 상대가 누구야? 와싱턴처럼 골밑이 없는 팀이 아니고 골밑이 제일 느바에서도 제일 강하다고 할 수 있는 누구? 클블을 만나는 이런 상황. 그래서 이거 내일 뭘로 가자? 클블승, 클블 마인승으로 갑시다. 됐죠? 그 다음에 뉴욕하고 포틀. 요거 결국 이 뉴욕이라는 팀이 오늘 뭐 초반에 뭐 언더 흐름이었다가 막판에 미친듯이 놀아가지고 오버가 안 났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솔직히 이 건강한 자이언, 올 시즌 이 자이언이가 어떤 게 있다? 출전 경기 횟수에 따른 옵션이 걸려있죠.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작년이었으면 뭐 하면 쉬고 했는데 확실히 자이언이 건강한 자이언이 있다 보니까 요거 알고도 제어가 안 되잖아. 그러면 내일 뭔데 이거 포틀 결국 마엔이냐 아니면 온오버냐 둘 중 하나 초이스를 해야 되는데 결국 방장은 back-to-back 뉴욕 플러스 포틀의 득점력 생각했을 때 요거 언더만 가자. 언더만. 됐죠? 그 다음에 자, 인디하고 브루클린.
이거 원래라면 솔직히 이것도 마찬가지. 지금 이런 기준점을 주면 안 돼. 이런 기준점을 주면 안 된다고. 원래라면 양쪽에 이 시즌 초반의 대결이라든지 지금까지의 상성을 대결했을 때. 그래서 요거 이 브루클린 그 다음에 인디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만 갑시다. 아시겠죠? 기준점 대비했을 때. 그래서 이거 오버만 가자. 그 다음에 필라하고 사람 샬럿. 그래, 이 사람 샬럿 back-to-back. 그 다음에 또 뭐 수비는 확실히 나아졌다. 하지만 공격력은 확실히 떨어졌다. 그 다음에 필라 엠비드 없을 때, 그 다음에 또 뭐 맥시 있을 때, 결국 맥시 있을 때는 그래도 승은 그래도 좀 할 경우가 좀 많았었다고 이야기를 했잖아. 그래서 이거 필라 쪽으로만 보고 필라 마인승과 그 다음에 언더로 가자고. 그 다음에 자, 소하고 워싱턴 그냥 패스할게요. 패스. 그 다음에 오클하고 멤피인데 내일 이제 이 멤피라는 팀이 그래도 뭐 이 피펜 주니어는 사실 상관없고 베인, 그 다음에 알다마, 그 다음에 자레 잭슨 JJJ 이렇게 들어온다고 했을 때 이제 베인이 들어온다? 결국 팀의 1옵션이죠. 왜? 자모란트가 사실 1옵션이었지만 올 시즌 자모란트가 뛴 경기가 몇 경기가 없잖아. 그래서 자모란트가 없을 때 베인이 1옵션 했을 때의 멤피 경기가 확실히 나쁘지 않았던 거는 사실입니다. 그죠? 근데 요거를 우리가 멤피 풀 쪽으로 보기에는 이게 확정이 안 됐잖아, 아직. 얘네들의 출전 유무가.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오클의 이 완정에서의 행태, 그 다음에 뭐 얘네들의 베인이 만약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, 아니면 JJ라도 한 명이라도 들어왔을 때 확실히 20점 이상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자원이 한 명이 들어온다고 봤을 때 요거 오버만 가자, 오버만. 그 다음에 자, 레이커스하고 골스 요거 간단하죠. 뭐 내일 커리가 이제 등장 예정인데 둘 다 지금 급해. 레이커스도 이겨야 되는 상황, 골스도 이겨야 되는 상황. 근데 지금 이 레이커스는 여기에 좀 포커스를 두자. 뭐 올 시즌 이 레이커스라는 팀이 항상 그래왔지. 뭐 세크라든지 덴버라는 팀에 그냥 찌약으로 유러피안 이 골밑 지키는 재환들 만나면 갈매기가 아무것도 못하면 졌다. 그죠? 근데 분위기가 처졌을 때 항상 누가 봐도 연패 탈 때 또 레이커스는 반등이 나온다. 뭐 이런 게 계속 이어졌단 말이야. 그래서 요거 경기 외적인 부분들 봤을 때 커리가 복귀전 때 보통 6번은 잘했고 4번은 또 똥 쌌던 경우들도 있었거든. 복귀전 때. 그죠? 그래서 요거 레이커스 승 갑시다. 그 다음에 자, 유타하고 미네. 유타가 그래 오늘 이 완정의 틀 경기 잘 잡았죠. 근데 back-to-back인데 내일 이제 누가 복귀할 예정이다? 클락슨과 마카넨이 복귀할 예정입니다. 근데 복귀한다고 해서 무조건 뭐 얘네들이 지금 승리에 대한 큰 의지가 없기 때문에 물론 뭐 끝까지 하겠다마는 복귀한다고 해서 시즌 초반 중반 때처럼 마카넨을 뭐 30분 이상 뛰고 막 그렇게까지는 하지는 않을 거야. 근데 계속 로테이션을 돌리더라도 유타 홈에서 7.5풀 요거 가져갈 만하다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세크하고 뉴욕. 뉴욕도 급하고 세크도 급하고 그 다음에 뭐 애누노비 GT 걸려있고 세크는 뭐 딱히 큰 부상자가 없는 상황이고, 그래서 이거 그래도 홈 쪽으로 보는 게 맞다. 홈 쪽으로. 그래서 세크 승, 그 다음에 세크 마이너스 요렇게 됐죠? 자, 느바 질문하세요. 내일 아침 방송 없고 요거 그냥 바로 때리자 여러분들아. 바로 때리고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경기도 좀 보고 내일 오후 경기도 마무리 짓고 요런 그림으로 가자. 질문 없나? 이것들은 씨발 무슨 강승부 한번 부러졌다면 무슨 지옥으로 떨어졌나? 앞에 오늘 이번 주가 강승부 4번이 들어왔는데 아따 막 방송 할 맛도 안 나고 그만하자. 그만하자 여러분들아. 이래가지고 뭐 하겠냐 여러분들아. 한 번 부러졌잖아 이번 주에 승부 간 거. 한 번 부러졌다 한 번. 와 이래 진짜 이 토토인들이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째 하겠노. <laughs> 안양 언더. 근데 그거 좀 역겹긴 하다. 역겹긴 해. 근데 우리는 언더 예상하지 않았나 오늘 쓱 경기 언더 예상했다 얘가. 자, 여기까지 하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들아, 한번 부러졌다고 처지면 내일도 우리 이렇게 신나게 못 간다. 내일 오후 경기 이거 분명히 이거 찬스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방장 여러분들은 내일 그냥 방송 안 하고 그냥 놀러 갈란다. 진짜. 내일도 분명히 오후 경기가 이거는 또 마지막 찬스가 있잖아. 배구 두 경기가 그 특파원들 다 나가 있는데 그냥 째버리고 싶다 솔직히. 딱 여러분들 하는 행태를 보니까. 자, 여기까지 하고 일단 뭐 그 내일 공지 확인하세요 여러분들아. 일단 느바는 뭐 내일 따로 방송이 없고 공지 확인하세요 공지. 오케이.